먼 나라에서 베스티안을 찾은 소년, 바로 탄자니아에서 온 예쎄입니다. 예쎄는 무슨 일로 머나먼 한국을 찾았을까요? 지금부터 예쎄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바람이 매서운 이월 어느 날, 일찍이 공항에 도착한 베스티안 직원들과 탄자니아에서부터 예쎄를 돌봐왔던 선교사님. 예쎄가 도착하기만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마 후 예쎄의 모습이 보입니다. 예쎄를 보자마자 얼른 달려가 안아주는 선교사님. 선교사님이 잠시 한국에 들어와 있는 동안 화상사고를 당했던 예쎄. 사진으로 봤던 예쎄 흉터를 직접 보니 마음이 더 아픈가 봅니다.
불 떼고 솥 올려놓고 물 끓이는 상태에 어, 넘어졌어요. 근데 어, 어려서부터 좀 간질이 있어서 아마 거기가 물이 있는지 모르고 그쪽으로 넘어진 것 같아요. 자기도 모르고. 탄자니아에서는 이 정도가 다 나섰다고 그렇게 해서.
지난 팔월 펄펄 끓는 물 앞에서 뇌전증으로 정신을 잃고 쓰러졌던 예쎄. 그 흉터는 생명까지 위협할 정도로 심각했습니다. 그리고 예쎄와 함께 공항에 도착한 홍거리는 탄자니아의 국회의원으로 출생신고가 되어 있지 않은 예쎄를 한국에 올 수 있도록 도와주었을 뿐만 아니라 보호자를 자칭하여 직접 한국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탄자니아의 환경으로는 더 이상 할 수 없었던 화상치료. 예쎄가 처음으로 고향을 떠나 머나먼 한국을 찾은 이유인데요. 예쎄가 처음 맞는 겨울, 그리고 낯선 외국인들, 북적거리는 공항의 인파로 더 많이 긴장했나 봅니다. 그날 오후 예쎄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베스티안 병원을 찾았습니다. 자신이 왜 이곳까지 왔는지 알아서일까요? 진료를 기다리는 순간에도 얼굴에서는 긴장감이 역력합니다. 드디어 예쎄의 차례. 예쎄의 수술과 치료를 담당하게 된 오석준 선생님이 흉터의 상태를 꼼꼼히 확인합니다. 그리고 예쎄에게 적합한 치료 방법을 찾기 위해 고민하는 선생님.
진료받는 내내 울기만 한 예쎄. 예쎄는 지금 어떤 마음일까요?
이게 이제 화상 입은 흉터가 뭐 어깨랑 여기는 그런 대로 뭐 그렇게 심하진 않는데 머리 쪽이 자꾸 이렇게 허르니까 이거는 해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음, 지금 여기 뭐 두껍게 떡살 이렇게 생기고 여기도 자꾸 허를 가능성이 있어서 저건 머리 피부를 늘려서 여기 어, 흉터 있는 데를 제거하고 덮어주는 방법이 있거든. 지금 그 방법을 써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진료 후 배가 아프다는 예쎄. 얼마나 긴장했을까요?
긴장해서 아마 긴장하면 우리 아랫배 아프고 화장실 가고 싶고 그런 걸 거예요.
예쎄에게 안 아픈 치료만 해주고 싶습니다. 그날 저녁, 한국에 머무는 동안 필요한 물건을 사기 위해 마트에 들렀습니다. 난생 처음 카트도 끌어봤는데요. 탄자니아 수도에서 칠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오지에서는 결코 경험해볼 수 없는 그런 일입니다. 제일 먼저 추위를 이겨내기 위한 내복도 사고 발을 따뜻하게 해줄 양말도 골라봅니다.
예쎄, na kama ukirudi nyumbani unatoa uh, soksi, si ndio? Lakini hapa Koreani tunavaa lazima soksi kila saa. Sawa? Uh, kwa hiyo tumenunua nyingi saizi. Umeelewa? Uh.
그리고 난생 처음 직접 신발도 골라봤어요. 신발이 마음에 들었는지 굳었던 표정이 바로 풀어집니다.
Nimefurahi, cheka. Eh?
필요한 것들만 골랐는데도 어느덧 카트에는 한가득입니다.
Mara moja kuuma. Na na inaota. Ha, inawaka.
예쎄를 위해 베스티안에서 준비한 선물. 마음 같아선 이것저것 더 많이 챙겨주고 싶습니다. 며칠 후 드디어 예쎄의 입원일이 잡혔습니다. 먼저 필요한 검사부터 받았는데요. 예쎄의 작은 눈에는 간호사 선생님의 주사 바늘이 너무나 크고 무섭게 보입니다.
Dawa. Najikaza, najikaza.
사고 후 예쎄는 겁이 더 많아졌어요.
Hiyo ndo itauma.
입원 절차를 마치고 드디어 병실에 들어선 예쎄. 처음 입어본 환자복에 이제야 실감이 나나 봅니다.
응?
화상의 흉터가 깨끗이 나을 거란 기대는 잠깐이고 수술에 대한 걱정 때문에 마음이 불안한 예쎄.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수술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 이제 수술 들어간다고 하니까 마음이 막 떨리고 좀 저도 무서워요.
음. 나중에 다 나아서 어, 탄자니아로 돌아가면 어, 뭐 할 거예요?
Nikipona
응?
nitarudi nyumbani,
응?
nitasoma,
응?
nitawasimulia rafiki zangu hadithi,
응?
nitaenda hospitali,
응?
nikatibiwa,
응?
kafanya na operesheni.
응?
간절한 소망을 안고 베스티안을 찾은 예쎄. 예쎄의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베스티안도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네, 깨끗하게 끝났.